제가 조금 선생님 이제 명상 들으면서 좀 많이 저 스스로를 좀 돌아보게 되었어요. 제가 살아온 삶이 저는 어른이라고 생각했는데 제가 좀 어른스럽지 못하다 보니까 결혼해서 아이를 낳고 키웠지만 아이를 제가 불안하니까 아이를 저 안에서 가두고 제 기준으로 키우다 보니까 수술하고 이제 명상을 더 듣고 하면서 저 홀로 좀 서는 그걸 좀 배워야 되겠더라고요. 제 스스로가 바로 서야 아이들도 그냥 그 모습을 보고 조금 더 강하게 건강하게 더 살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냥 오늘 와서 제대로 된 명상과 이제 호흡을 좀 배우고 싶었고 제가 조금 더 행복해지고 싶어서 왔고요.
일단 수술 잘하고 갑상선암 수술 잘 됐어요?
네, 되고 이제 두 달, 이, 이 개월 됐어요.
두 달. 음, 처음에 그 병을, 질병을 알았을 때 많이 놀랐겠네요?
근데 오히려 그때는 그냥 무덤덤했는데 수술하고 한 달 좀 지나니까 이제 그게 현실로 다가오는 거예요.
음.
체력도 안 되고 전에는 잘 다니고 아무렇지 않게 했던 살림들이, 그러니까 집안 일들이 이제 식은땀이 나고 잘 안 되는 거예요.
처음에 어떤 증상이 있었어요? 그 전에, 진단받기 전에는.
받기 전에 그냥 늘 좀 피곤하고 눈에, 유독 눈에 열이 좀 몰리고 원래 조금 예민하긴 한데 제가 다른 사람들은 남이니까 얘기를 하면 그래도 좀 좋게 얘기하고 이렇게 되는데 유독 가족들 특히 저희 신랑 아이들한테 일초의 여유도 없이 그냥 뭐 예를 들면 엄마 이거 자 이거 좀 뭘 해도 돼? 그러면 어 그래? 그거 할 거야? 이러면 되는데 뭐 때문에 왜? 저도 모르게 아주 직렬적으로 말이 나가는 거예요. 그랬는데 이제 선생님을 만나고 명상하면서 이제 아이들한테 그렇게 말이 나가더라도 아 미안해. 엄마 그 마음이 아니듯이 엄마가 조금 몸이 그렇다 보니까 말이 그렇게 나갔어. 미안해란 말이 먼저 나가게 되고 아이들도 옛날에는 좀 예민하게 막 대꾸를 했다면 대답을 했다면 아, 엄마 괜찮아. 엄마가 지금 그런 상황이잖아. 조금 이해를 해주고 이제 남편도 당연한 며느리와 와이프였다면 이제 그냥 조금은 이해해 주려고 하고 뭐든지 당연히 너 며느리가 해야 되고 엄마니까 해야 되고 했던 것들이 이제 조금은 말로는 인정은 아니지만 이제 행동에서 조금은 나아서 오늘 여기도 솔직히 예전 같았으면 예약해놔도 왜 가냐고 이렇게 조금 언쟁이 벌어질 건데 어 갔다 와. 그리고 뭐 평상시에도 제가 조금 이렇게 톤이 올라가거나 이렇게 좀 열이 오르면 방에 가서 명상해 <laughs> 들이마시고 내쉬고 확 들어가라고 이제 그렇게 조금 배려는 해주는 것 같아요.
음, 이제 본인 주변의 사람들은 조금씩 배려해주고 하니까 이제 본인의 삶을 잘 살아가면 되겠네요.
이 병을 안 거와 선생님 만난 게 제가 제 인생의 전후가 좀 많이 달라요. 그래서 너무 행복해요 요즘에.
음. 보왕삼매론에서도 병고를 양약으로 삼아라 라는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어, 어찌됐든 내가 다가온 모든 질병들은 사실은 내 세포의 변환이거든요. 암세포도 다 내 정상세포의 변환이고, 세포가 변환될 때 가장 큰 특징이 뭐냐 하면은 내가 스트레스 받을 때 세포의 주기가, 세포의 생멸의 주기나 세, 세포의 파동이 급격하게 바뀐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받으면 보통 편안하게 이렇게 진동하고 파동치는 세포들이 갑자기 이렇게 올라간대요. 스트레스를 받던가 너무 우울하게 되면. 그래서 내 몸에 암세포가 생길 확률이 많다라는 보도를 봤어요. 그러면 내가 이거를 편안하게 이렇게 움직이는 연습을 자꾸 해야겠죠. 그 전에 이렇게 살았으니까. 그리고 요즘은 갑상선 암 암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감사해요. 그게 다른 데가 아니라 또 큰 수술이 되고 큰 몸에 해로운 어떤 잘 고치기 힘든 쪽에 와 있으면은 참 그것도 쉽지 않은 일인데, 본인은 참 복이 많은 사람이에요. 이렇게 자신도 돌아볼 수 있는 소중한 기회가 됐고, 그리고 자식들이나 남편이나 많은 분들이 이제 또 본인도 좀 신경 써주려고 노력하고, 음, 모든 게 적절한 타이밍에 아주 물 흐르듯이 모든 일들이 순조롭게 일어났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또 그때 덕분에 법문도 만나고 공부, 마음 공부도 만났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어릴 적에 조금 아팠던 사람이 오히려 더 길게 오랫동안 장수한다는 얘기 들어봤죠. 너무 건강하게 있다가 한순간에 훅 쓰러져 가지고 뇌출혈이니 뭐 혈관 질환이니, 저희 외삼촌도 갑자기 뇌혈관 뇌출혈이 돼가지고 지금 사십 년째 요양병원에서 누워 계시거든요. 사십 년 전에 그래 돼가지고 우리 외삼촌이 너무 건강하셨어요. 한순간에 이제 스트레스를 너무 팍 받으니까 뇌출혈이 탁 일어나셔가지고 결국 병원에 계시다가 돌아가신 게 인생이 돼버렸어요. 그 우리 외삼촌도. 근데 외삼촌이 다 누가 생각, 장골이 크고 장군감 같은 분이셨거든요. 그분이 아프다고 생각을 못했어요. 근데 조금 그 전에 아팠다면 자기 관리도 좀 하고 미리 예정을, 예상을 했었을 텐데 너무 건강하다 보니까 자신의 너무 체력을 믿고 정신력을 믿다 보니까 갑자기 스트레스에 확 오셔가지고 탁 넘어가 버리시고 난 다음에는 그 모든 게 다 이유가 있구나. 그걸 우리가 필유곡절이라고 하잖아요. 모든 일에는 이유가 있다. 이 우주와 여러분이 믿는 종교가 여러분의 삶을 살게 해주는 이유가 있다라고 저는 봐요. 그래서 이제 요 기회를 통해서 이제 한 오 년, 십 년 동안 이제 명상하면서 수행자로 탁 사면은 주변의 사람들도 수행을 좀 인정해주고 받아들여주고, 음, 하면은 인생이 더 편안하고 좋을 것 같네요. 정말 감사하게 생각해요. 고맙고 감사하고, 그리고, 어, 뭐 남편이나 자식들에게도 어, 이렇게 케어해줘서 신경 써줘서 감사하다고. 당연한 게 아니라 이 말을 자꾸 자꾸 하면 주변의 사람들이 그렇게 더 바뀌어요. 그러면 삶이 더욱더 행복하게 바뀔 거예요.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음, 어, 자, 우리 선생님 한번 얘기해 볼까요? 네.
저는 뭐 예전에는 혼자 그 외로움을 잘 견디지 못했었어요. 그래서 누구한테 항상 의지를 했어야 됐고, 근데 그 누군가가 없어지니까 더 힘들더라고요.
음,
더 괴롭더라고요. 그래서 어, 혼자서 내 안에서 행복을 찾는 방법을 배워야겠다 해서 이제 사 년 전에 유튜브를 처음 가입을 해서 처음 키워드로 친 게 명상이었어요. 그게 채환 티비였고요. 그래서 제가 명상을 처음 접하게 된 게 선생님 이제 채널이었고, 그때부터 이제 시작을 하게 됐죠.
음, 음,
명상의 종류가 엄청 많잖아요.
그렇죠.
뭐 좌선, 뭐 와선, 행선, 뭐, 뭐 만트라, 저는 다 해봤어요. 거기에 거 사 년 동안 다 해봤는데 지금 아직까지 이제 제가 저한테 맞는 게 뭔가 음. 그런 의문 질문이 있고, 그리고 지금 제 인생에 아직까지 안 되는 게 있는데, 그게 이제 계속 말씀하시는 제 내면 아이한테 스스로 얘기를 하는 게 저는 아직 어색해요. 그게 안 돼요, 저는. 그래서 선생님께서 귓전 명상을 제 대, 대신해서, 제 목소리 대신해서 계속 사 년 동안 저한테 말씀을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게 좋아서 계속 들었었던 것 같아요. 저는 제 안에 제, 제 내면에 내, 내가 없었었거든요. 그래서 나, 내가 없는데 나한테 무슨 얘기를 해? 아직까지도 제가 이렇게 스스로 저한테 그래 오늘 잘했어, 이게 잘 어색해요 아직.
음. <laughs> 그 어릴 때 부모님한테 그런 얘기를 별로 안 들었어요?
못 들었죠.
못 들었죠. 그래서 더 그럴 수도 있어요. 그 부모님들은 딱 이제 젊으신 부모님들은 아이들한테 그런 표현을 많이 해주면 좋은데 우리는 다 키워놨잖아요, 본인들은. 다 이제 듣지도 않지만. <laughs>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마음에 그런 게 듣는 것도 어색하고 사랑한다라는, 나를 사랑하고 아낀다는 그 자체도 불편하고 어색하게 느껴지는 거죠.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음, 계속 표현해야지. 어, 그거를 이제 남자친구나 연인에게 자꾸 들으면 이제 듣는 거랑 본인, 그 연인이 이제 평생 내 옆에서 그 얘기를 해주면 좋은데 삼 년 지나면 또 잘 안 해줘. 결혼하면 더 안 해줘. <laughs> 자기. <laughs> 오히려 더 안 좋은 얘기를 더 많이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가장 좋은 거는 내가 나에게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저는 오늘 여기 청소하면서 어제부터 와가 청소를 쭉 하면서 나야 오늘도 이거 청소해볼까? 마음속으로 오늘도 참 수고했네. 야, 등에 땀난다. 야, 오늘 다음부터는 조심히 잘 챙기자. 계속해서 마음으로 얘기해. 내 귓전에 혼자.
그러면 그거를 속으로 하세요?
음.
아니면 내뱉으세요?
속으로. 저 같은 경우는 속으로 하는데 저는 이제 기도가 일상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실 때도 이곳에 오시는 모든 분들이 오고 감에 있어서 안전하게 가시는 길에도 항상 안전하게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어떤 신을 믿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다 얘기해요. 바다가 보면 바다, 바다 용왕님하고 또 하늘 보면 하느님하고 뭐 또 불교 공부하다 보면 뭐 부처님 할 수도 있고, 십자가 보이면은 교회 보면은 교회 저 교회의 십자가에 보이는 모든 지역에 어느 곳에 계신 모든 분들이 예수님의 사랑에 깃들기를 이렇게 기도하고 계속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냥 마음속으로. 그게 너무 행복하죠, 삶이. 왜냐, 내가 살아있는 동안 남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다는 거. 내 기도가 아니라 저는 가족을 위한 부모님의 기도, 기도는 사실은 안 했어요. 왜냐, 부모님은 인류에 다 포함되는 거기 때문에 인류가 평온하고 매일매일 좋아지시기를 하면 부모님도 포함되는 거잖아요. 아, 그래서 그렇게 자꾸 자꾸 말로 하세요. 지금 본인에게 잘 되지 않는 것은 아직 습관화가 안 되어서 그런데 세상을 향한, 선생님처럼 세상을 향한 계속해서 기도를 하세요. 그러면 본인이 그 안에 세상에 포함되어 있는 존재잖아. 이 세상에 살아있는 모든 존재들이 건강하고 평온하시고 행복하시기를. 하늘을 볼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파도 냄새 나면 비린내 난다 하지 말고 냄새를 맡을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이게 뭐야? 나에, 나에 대한 기도야, 그게. 그런 거는 다 감사 기도잖아. 그러면 나중에 나야 아파도, 몸이 좀 아프고 해도 나야 아파도 그래도 이 통증을 느낄 수 있음에 감사해. 일하고 되돌아와도 지친 몸이 있어도 백화점에 가서 고통스럽게 일하고 병원에서 그 똥 치우고 뭐 막 온갖 그 할머니 할아버지 치매 걸려가 막 욕을 해도 퇴근하는 길에 그때 뭐 짜증이 났다 하더라도 내 몸이 움직일 수 있으면 이렇게 일할 수 있으면 감사합니다. 이 덕분에 내가 조금이나마 돈을 또 벌 수 있으면 감사하고 내가 하고 싶은 거 할 수 있으면 감사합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기도하는 마음을 내야 돼요. 선생님은 수시로 이걸 하셔야 돼. 수시로. 그리고 또 하나, 내가 어떤 명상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여러분이 지금 여기 바닷가니까 바닷가에 살면은 이렇게 통유리로 해가지고 바다를 볼 수 있고 좋지만 우풍이 또 세가지고 힘들어요. 바람이 너무 많이 와서 힘들고, 또 이게 통째로 통, 통유리가 되어 있으면 여름에는 에어컨을 아무리 틀어놔도 더워요. 열이, 복사열이 태양이 바다에 비쳐가지고 복사열이 오는데 커튼을 항상 쳐놓고 있어야 돼. 여름에는 너무 더워, 더워가지고. 그래서 여기 지금 에어컨이 사십 평짜리, 사십 평짜리 총 팔십 평이에요 이게. 그래야 이게 시원하게 돼요. 그래서 보인다고 다 좋은 것도 아니고, 여기 또 갈매기들 똥 싸면 이거 보기 싫어 또. 근데 그땐 비가 또 내려줘야 되는데 비가 또 안 내리면 또 고생해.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보는 게 좋지만 <laughs> 가끔 오니까 좋은 거고, 계속 바다만 보면서 살아봐요. 우울해져요, 여기 <laughs> 보고 있으면. 지금 여러분들 좋지만 그럴 때는 저는 항상 이제 끝나면은 여기 머물 때 수업 끝나면 항상 저는 산을 가거든요. 그 산에 사는 사람은 또 바다에 내려와요. 거기 머무는 사람들은. 이렇게 세상 자체가 명상은 삶이라 그랬잖아. 쌤이 항상 삶이 명상이라 그러고 명상이 삶이라 그랬는데, 삶을 바닷가에서만 살 수 없고 살다가 또 산 쪽으로 가야 될 기도 있고 또는 초원으로 가야 될 때도 있고, 때론 사막같이 힘든 상황이 생길 수도 있어. 근데 내가 하나의 뭔가 명상을 놔두고 이렇게 한다는 것은 이제 내가 고정관념이에요. 음, 그때 그때 따라서 연기법, 인연생기. 내가 이럴 때는 이렇게 좀 생각이 많을 때는 좀 많더라. 진언 명상을 좀 해보자. 계속 읽으면서 어, 사경을 해보자. 필사를 해보자. 또는 내 몸이 그렇게 하다가 또 몸이 뻐근하고 그런데 계속 사경하면 힘들잖아. 그럴 때는 행선을 해보자. 포행을 해보자. 열심히 걸으면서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걷기 명상은 이따 다 배울 거예요. 하나, 칠 단계를 배우니까 가르쳐 드릴게요. 하나 해보자. 이렇게 또 하고. 응? 그리고 또 내가 기분이 자꾸 우울해. 그러면 웃음 명상을 해보는 거야. 자꾸 미소 명상을 하고. 그냥 이렇게 하는 거랑 이 꼬리 이렇게 하는 거랑 그냥 이렇게 하는 건 전혀 달라. 이 꼬리 올리세요. 이렇게 탁. 전혀 다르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자꾸, 이거 다 명상이거든요. 명상이고. 어, 그래서 이렇게 하나하나 그때그때마다 바꾸면 돼요. 산에서는 통나무집이 좋다고 하는 사람도 있고, 아니야 나는 유리가 통째로 되어 있는 어, 그런 건물이 좋아서 보고 싶다는 사람도 있고, 또는 흙집을 만들어서 황토집이 좋다는 사람도 있고, 산속에 있으면서 다양하게 사람마다 다 취향이 달라요. 그러니까 이렇게 그 하나만 살지 말고 어, 한 십 년은 통나무에도 한번 살아보고, 또 한 뭐 오 년은 또 황토방에서도 한번 살아보고, 누구나 다 할 수 있잖아. 그게 명상이라는 거예요. 이거는 집을 짓고 재료를 구해야 되지만 명상은 귓전 명상 중에 툭 쳐가지고 들으면서 해보면 되는 거거든. 백 가지 집을 가지고 있다 생각하고 수없이 많은 명상이 있으니까 내가 먹을 때 있으면 먹기 명상 채환 딱 쳐가지고 하는 거 보면서 하고, 응? 응. 호흡이 좀 안 되고 코가 막혀가 축농증이 있을 때는 어? 이렇게 호흡, 교차호흡 우리가 올려놨단 말이야. 어? 그러면 교차호흡도 해보고, 요가할 때 많이 하잖아. 해보고, 음, 이렇게. 그리고 바닷가에 있으면 바다 명상 같은 거 있어. 틀어놓고 이어폰 딱 켜놓고 바다 명상을 해보는 거야. 혼자 하려고 하면 안 돼. 무조건 들으면서 하는 게 훨씬 더 효과가 좋아요. 그래서 들으면서 자 호흡하세요 하면서 선생님 따라서 호흡하고. 근데 처음부터 이렇게 명상한다고 탁 앉아 있으면 잡생각이 올라오고 잘 안 돼. 그래서 한 십 년 될 때까지는 본인이 그렇게 해보는 게 좋아요. 음.